Hi everyone, Start English 십일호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영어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걸 우리가 잘 듣고 보고 또 그 안에서 표현을 쏙쏙 뽑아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요, 외국어를 배우게 되면 뭐가 좋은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아, 그거는 치매를 늦추는데 도움이 된다 라는 말을 문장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건 말이지. 여기서 그거는 뭐겠어요? 외국어를 배우는 거 말하는 거죠. Learning a foreign language. 그러니까 외국어라는 말 자체가 좀 어려운데요. 영어로 foreign language라고 합니다. 그걸 배우기. 그러니까 배우기를 먼저 말하잖아요. Learning a foreign language. 그게 이제 하나의 어, 말이 되는 거죠. 외국어를 배우기. 그거가 치매를 늦추는데 도움이 돼. 그렇다면 it, 그거가 도움이 된다? Helps. It helps. 그게 도와줘. It helps. 뭐 하는데? 늦추는데. Delay. Delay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자, 비행기가 delay 됐어요. 뭐 계획이 delay 됐어요. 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Delay. 예정보다 늦춰진 걸 말합니다. 근데 치매도 아예 못 오게 막는다 라는 것보다는 나중에 나중에 오게끔 한다는 거죠. So it helps delay. 치매는 dementia, dementia 라고 하게 됩니다. 보통 알츠하이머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는데 어, 저도 많이 그랬는데 알츠하이머하고 또 다르다고 하네요. dementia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치매를 가리킨다고 해요. 자, 응용해 보겠습니다. 십팔 쪽을 보면 나와 있는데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말할 때 even thou를 많이 쓰게 되죠. 이거 많이 공부해 보셨을 거예요. Even though, 뭐뭐일지라도. 자, 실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볼게요. 비록 저는 어렸지만 그날이 다 기억나요. 우리가 뭐 드라마 보면 난 그때 어렸지만 그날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난 다 기억하고 있어. 뭐 이런 거 보통 볼 수 있지 않나요? 자, I remember that day. 난 그날을 기억해. I remember that day. 비록 내가 어렸지만. Even though I was little. 하시면 됩니다. I remember that day even though I was little. 아시겠죠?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하나만 더 해볼게요. 비록 이게 값이 비싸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라고 한다면, 자, 이건 나에게 무척 소중해요. This is so precious to me. 자, precious 아시죠? Precious, 아주 소중한. 그래서 my precious 하면은 나의 소중한 그대, 뭐 이런 말이 되잖아요. This is so precious to me. 이건 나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소중합니다. 비록 이게 비싼 게 아니더라도 even though it is not expensive. Even though it is not expensive. 아시겠죠? Even though 이용해서 여러분 만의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I'll see you next time.